오늘도 이른 시간부터 기도의 처소로 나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결단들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 결단들은 대부분 우리의 필요와 우리에게 충분히 효과적인 것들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필요에 의해서 세워진 결단들이 꾸준히 지속되면 참 좋겠지만 때로는 무너지곤 합니다. 물론 큰 일들이 생겨서 무너질 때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작고 사소한 일들을 통하여서 무너지곤 합니다. 올해를 시작하면서 제가 한 가지 결단을 했습니다. 살을 빼야겠다. 제가 이제 결혼하고 나서 20kg 넘게 쪘는데 다이어트를 굳센 결심을 했지만 지금 12월 달인데 그다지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무너진 이유가 결국 제 작은 욕심들 때문이죠. 조금만 더 먹어볼까? 이 정도는 괜찮겠지. 분명 머릿속으로는 굳센 결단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작은 욕심들에 의해 무너져 갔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요, 사람의 작은 욕심이 어떠한 것들까지 무너뜨릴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오늘 1절에서 3절을 보게 되면 느헤미야 개혁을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모세의 책을 낭독하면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이 책의 내용들을 보게 되면요, 신명기 23장 특히 3, 4절의 내용들입니다. 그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하나님의 총회에 영원히 들어오지 못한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왜 언급하는가? 이 내용과 꼭 맞는 한 인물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그 인물이 바로 도비야입니다. 도비야라는 인물의 이름의 뜻은요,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좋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다라는 좋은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 인물이 왜 거론되어지는가 보게 되면요, 4절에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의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으므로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제사장 엘리아십은요, 느헤미야 전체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맡은 제사장이죠. 그런데 그가 도비야와 연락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 연락이 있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 선뜻 이해가 되지 않아요. 이 단어는 카로브라는 단어인데 가까운, 친근한, 근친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 성경에서 쓰임을 보게 되면요, 룻기 2장 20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니라. 나오미가 룻에게 보아스를 설명할 때 한 말입니다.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즉 혈연으로 친족으로 가까운 사이를 뜻할 때 실제 쓰이는 단어이죠. 그래서 가까운 친척이나 혼인 관계일 때 쓰일 만큼 가깝다라는 표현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제사장 엘리아십과 도비야가 친척이든 혼인관계든 그와 밀접한 가까운 관계라는 것입니다. 그에게 무엇을 해줍니까? 하나님의 전에 큰 방을 도비야에게 내어줍니다. 실제 엘리아십은 성전의 방을 책임지는 인물로서 그의 재가 없이 성전의 방을 사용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요, 그의 재가만 있다면은 성전의 방을 누구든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전제가 하나 필요합니다. 무엇이냐면은 느헤미야의 부재입니다. 지금 현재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없었어요. 6절을 보게 되면요, 그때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유가 정확하게 나와 있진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추론을 해볼 수 있습니다. 성벽 건축 사역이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요, 바사, 페르시아로 돌아가 보고를 해야 할 필요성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느헤미야의 직업은 어떻게 됩니까? 1장 말미에 소개된 것처럼 왕의 술 맡은 관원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직업을 잃어버린 상태로 예루살렘에 온 것이 아니라 왕의 아량을 통하여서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 수 있게 됨을 우리가 2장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래서 수심에 가득했던 느헤미야 얼굴을 보고 왕이 오히려 물어보아 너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했을 때 느헤미야가 기도로 고민했던 내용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정한 기한만큼 다녀오겠습니다가 첫 번째 약속이었고요. 두 번째 약속이 혹시 모든 성벽을 지을 재료들을 공급해 주실 조서를 주신다면은 제가 다녀오겠습니다가 두 번째 약속이었습니다. 즉 왕의 아량에 의해서 여전히 그의 직위가 보장되어 있는 상태로 다녀와야 되는 상태이기에 그가 아닥사스다 왕을 만나러 갔다라는 것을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내용을 보고도요, 엘리아십은 다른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예루살렘 상태는 어떻습니까? 겨우 성전이 만들어졌고요, 겨우 성벽이 만들어졌지만 여전히 마을은 황폐되어져 있고요, 여기서 부귀영화를 누리기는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어떤 사람입니까? 왕의 술관원이에요. 그가 비교도 안 되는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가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 여겼던 것 같아요. 그러니 엘리아십은 대담하게 그와 가까운 도비야에게 성전 큰 방을 내어준 것입니다. 근데 여기 큰 방 자체도 문제입니다. 큰 방이다라고 이야기하지만 5절에 이 큰 방이 어떻게 만들어졌는가를 보게 되면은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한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다. 여기서 언급되어진 것들은 무엇이죠? 십일조를 비롯한 모든 헌물들이 보관되는 헛간입니다. 거기를 헐어서 큰 방을 하나 지어 준 것이에요. 여기서 보관되고 있었던 십일조를 비롯한 헌물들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헛간이 없어졌기에 더 이상 그 헌물들이 들어오는 것도 또한 관리되는 것도 보여지지가 않아요. 말도 안 되는 일이 생긴 겁니다. 하나님께 드릴 귀한 헌물도 없어지고 헌물의 장소도 개인의 편의를 위해서 사용된 것입니다. 이 일이 또 다른 후폭풍들을 야기하죠. 이 헛간에 있었던 헌물들이 원래는 레위인의 직무를 감당하는 이들에게 돌아가야 할 몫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장소가 없어지고 헌물도 없어지다 보니까 레위인들이 받아야 할 것들을 받지 못한 일들이 생깁니다. 정당한 받을 것을 받지 못할 레위인들은 어떻게 됩니까? 10절을 보면 이렇게 됩니다. 내가 또 알아본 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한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밭으로 도망갑니다. 단순히 밭에 먹을 것을 구하러 간 것이 아니라 살기 위해 도망합니다. 먹고 살기 위해 밭을 일구러 간 것이에요. 여러분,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성전의 온전한 기능이 무너지게 돼 예배 자체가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오늘 사건 자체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엘리아십이 자기의 가까운 도비야에게 권력 남용을 통하여서 이득을 편취시켜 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심상치가 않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영광받아야 할 성전이 인간의 영화를 위한 자리가 되었고요. 하나님께 드려야 할 예물이 실종되었으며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세워진 제사장들이 자신의 주린 배를 채우기 위해 성전을 떠나게 됐다는 것입니다. 예배가 완전히 무너진 겁니다. 고레스 위하여 고레스 때에 스룹바벨 시대 하나님께 감동된 사람들을 통하여 성전이 재건되어지고 느헤미야 시대 때 또 다른 감동된 사람들이 자신의 집 앞에 성벽을 중수하며 자신들이 부족했었던 율법을 낭독되어지길 소망하여 과거를 돌이키고 개혁을 단행했었던, 그렇게 해서 겨우겨우 회복했던 예배가 한 사람의 편취를 통하여서 단숨에 무너진 것입니다.
한 인간의 욕심이 예배를 무너뜨리는 이 놀라운 일들을 느헤미야가 이렇게 판단합니다. 7절에 악한 일이다. 악한 일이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때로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나 하나뿐이야. 수많은 교인들, 이 하나님 나라에 얼마나 많은 성도가 있는데 나 하나쯤이야. 그런데요, 그 한 명의 편치를 통해 예배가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느헤미야가 돌아와 이 참상을 보고 어떻게 행동합니까? 도비야의 세간을 방 밖으로 던져버립니다. 방을 정결하고요, 하나님의 전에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들여다 놓습니다. 그리고 도망갔었던 모든 민장들을 꾸짖고 레위 사람들을 불러서 다시 제자리를 찾도록 합니다. 언뜻 보면 당연한 일인데요, 사실 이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 쉬운 일이 아니냐면요, 그 일을 단행했던 사람이 제사장 엘리아십이에요. 아무리 민족의 지금 지도자이며 리더인 느헤미야 할지라도 성전 안에서 이 일을 하는 것은 월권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단행합니다. 어떻게 이 일을 할 수 있었나요? 느헤미야가 엘리아십보다 높은 권한을 가졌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그가 내세운 권한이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1에서 3절에 선포되어져 있는 그 말씀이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도비야는 원래 바사제국의 포로 귀환 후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벽을 중축하고 그때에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성벽 중수를 방해했던 인물입니다. 또한 추론되어지기를 바사제국 내에 지방관청에 종사하고 있었던 관리로 추론되어지는데, 느헤미야에서 그를 소개할 때 반복적으로 붙이는 한 가지 수식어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바로 암몬 사람입니다. 암몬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 분명한 말씀을 붙들고 그를 내쫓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때론 우리가 실수할 수 있고요, 때론 넘어지기도 합니다. 공동체 가운데서도 또는 나의 개인의 예배 가운데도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무엇으로 우리가 이것을 다시 세울 수 있습니까? 바로 말씀입니다. 내 힘과 능력으로는 이것을 세워나갈 수 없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다시 무너진 것들이 세워질 수 있음을 기억하며 말씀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혹 우리 공동체 가운데, 혹 나의 예배 가운데 무너진 영역들이 있다면, 나의 개인의 욕심에 의해 무너진 영역들이 있다면 다시 회복할 수 있는 하루 되기를 소망하며, 특별히 말씀을 붙들고 온전히 주님께서 세워나가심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소원합니다.